누구나 한 번쯤은 겪어봤을 이 소리. 무릎을 움직일 때마다 들리는 소리에 불안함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았는데, 관절염에 관한 수상한 소문. 무릎에서 나는 딱딱 소리가 관절염의 신호라는 소문의 실체를 파헤쳐라.
무릎에서 나는 딱딱 소리는 관절염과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무릎에서 나는 딱딱 소리는 대부분 무릎 주변 활액낭에서 나는 것으로 우리가 흔히 손가락을 이렇게 구부릴 때 나는 소리와 비슷한 원리입니다. 또한 이외에도 관절 내부에 있는 공기방울이 터지며 소리가 나거나 혹은 힘줄이 가볍게 스치며 소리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 무릎의 소리 때문에 내원한 환자 백오십 명 중 약 팔십일 퍼센트는 관절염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다. 즉, 무릎에서 나는 딱딱 소리는 뼈와 뼈가 맞부딪혀 생기는 것이 아닌 무릎을 움직일 때 내부 기압의 변화로 활액낭에 생긴 기포가 터지면서 나는 소리라는 것.
하지만 무릎에서 나는 일부 소리의 경우 관절이 보내는 이상 신호일 수 있어 주의해야 하는데요. 특히 딱딱 소리가 아닌 이런 소리가 날 경우 주의하셔야 합니다.
소리로 관절이 보내는 신호를 구분할 수 있다?
무릎을 움직일 때마다 사각사각하는 소리가 느껴진다면 무릎에 지속적인 외상이 가해져 결국 연골 조각이 떨어져 나가는 박리성 골연골염을 의심해 봐야 하는데요. 이때 떨어져 나간 연골 조각이 관절 사이에 끼게 되면서 이런 소리가 나는 것입니다.
마치 찢어진 비닐을 비비는 것처럼 사각사각하는 소리가 들리면 연골이 파열됐음을 알리는 신호일 수 있다는 것.